터키의 작은 도시에서 조용한 은퇴 생활을 보내던 육십육 세 라민 샤리프 씨, 한국에서 삼십 년간 엔지니어로 일했던 그에게 평범한 일상을 뒤흔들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정기 건강검진에서 당뇨병 진단을 받게 된 것입니다. 혈당 수치는 이백을 넘나들었고 의사는 즉시 약물 치료를 시작하라고 권했습니다. 하지만 라민 씨의 대답은 달랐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실 그 순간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당뇨라는 단어가 제게는 마치 인생의 끝을 알리는 신호처럼 느껴졌거든요. 의사 선생님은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고 하셨지만 저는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약 대신 내 몸을 움직여서 이 병을 이겨보자. 젊은 시절 한국에서 일할 때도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 직접 뛰어들어 해결했던 것처럼 이번에도 제 방식으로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 은퇴 후 매일 집에서만 티비를 보며 지내던 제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어요. 이제라도 건강을 되찾아 가족들에게 짐이 되지 않는 할아버지가 되고 싶었습니다. 결심을 다진 라민 씨는 곧바로 행동에 옮겼습니다. 삼십 년 전 한국에서 사두었던 러닝화를 꺼내 신고 집 근처 공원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생각보다 가혹했습니다. 십 분도 걷지 못해 숨이 차오르고 무릎이 아파왔습니다. 그럼에도 라민 씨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첫날 공원에 나갔을 때의 기분을 잊을 수가 없어요. 예전 같았으면 삼십 분은 걷더니 걸었을 거리인데 십 분 만에 벤치에 주저앉아야 했거든요. 주변 사람들이 저를 이상하게 바라보는 것 같아서 창피하기도 했고요. 하지만 그날 밤 혈당을 재어보니 평소보다 조금 낮아져 있더라고요. 그 작은 변화가 저에게는 큰 희망이었습니다. 다음 날부터는 하루 이십 분씩이라도 꾸준히 걷기로 다짐했어요. 터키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천천히 걸으며 한국에서의 바쁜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그때도 힘들 때마다 한 걸음씩 앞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이번에도 조급해하지 말고 차근차근 시작하자고 마음먹었죠. 엔지니어 출신다운 체계적인 접근이 시작되었습니다. 라민 씨는 러닝 앱을 다운로드받아 매일의 운동량을 꼼꼼히 기록하기 시작했습니다. 걸은 거리, 속도, 소모 칼로리까지 데이터로 관리하며 자신만의 운동 계획을 세워나갔습니다. 한국에서 삼십 년간 엔지니어로 일하면서 배운 게 있다면 모든 문제는 데이터와 분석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 운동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했습니다. 러닝 앱에 매일의 기록을 입력하면서 일주일, 한 달, 일 년 후의 목표를 구체적으로 설정했죠. 첫 주에는 하루 일 킬로미터 걷기, 한 달 후에는 삼 킬로미터, 일 년 후에는 십 킬로미터 달리기까지. 숫자로 보니까 불가능해 보이던 목표도 단계별로 나누면 충분히 달성 가능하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매일 밤 그래프를 보며 조금씩 늘어나는 거리와 줄어드는 혈당 수치를 확인하는 게 하루의 큰 즐거움이 되었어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도전을 통해 성장할 수 있다는 걸 실감했습니다. 혼자만의 운동이 지루해질 무렵 라민 씨는 지역 러닝 크루의 카카오톡방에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에서 삼십 대가 대부분인 그룹에서 육십육 세인 자신이 어떻게 받아들여질지 걱정했지만 젊은 러너들의 반응은 예상과 달랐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먼저 응원과 조언을 아끼지 않았고 라민 씨 역시 그들의 열정에서 새로운 활력을 얻었습니다. 처음 러닝 크루 방에 들어갔을 때 정말 떨렸어요. 육십육 세 아저씨가 여기 왜 있어? 라고 생각할까 봐서요. 하지만 제 소개를 올리자마자 젊은 친구들이 먼저 환영해 주더라고요. 할아버지 존경합니다. 저희도 배우고 싶어요 라는 댓글들을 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그들과 함께 운동 팁을 나누고 때로는 경쟁하듯 기록을 비교하면서 운동이 훨씬 재미있어졌어요. 한국 나이로 아들뻘 되는 친구들이지만 러닝에 관해서는 제가 배울 게 더 많았습니다. 이런 모습이야말로 우리나라 특유의 정이 아닐까 싶어요. 나이나 세대를 넘어서 서로 격려하고 함께 성장하는 모습 말이죠. 젊은 세대와 소통하면서 제 자신도 다시 젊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순탄하게만 보이던 라민 씨의 러닝 여정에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운동을 시작한 지 여섯 개월째 갑작스러운 무릎 통증과 체력 저하로 며칠간 운동을 쉴 수밖에 없었습니다. 혈당 수치도 다시 오르기 시작했고 좌절감이 밀려왔습니다. 하지만 이때야말로 진정한 의지력이 필요한 순간이었습니다. 무릎이 아파서 걷기조차 힘들어졌을 때 정말 포기하고 싶었어요.
역시 육십육 세의 무리였나라는 생각이 들면서 자괴감도 들었고요. 하지만 러닝 크루 친구들이 휴식도 훈련의 일부라고 위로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무작정 쉬는 대신 스트레칭과 가벼운 근력 운동부터 다시 시작했습니다. 식습관도 완전히 바꿔서 당분과 탄수화물을 줄이고 단백질 위주로 식단을 구성했죠. 노화와 질병은 피할 수 없지만 그것에 굴복하느냐 마느냐는 마음가짐에 달려있다고 생각해요. 한국에서 일할 때도 프로젝트가 막힐 때마다 다른 방법을 찾아서 돌파구를 만들었던 것처럼 이번에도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접근법을 시도했습니다. 이 주 후 다시 공원에 나갔을 때의 기분은 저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었어요. 무릎 부상을 극복한 라민 씨는 더욱 체계적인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이제는 주 오 회 십에서 십오 킬로미터를 무리 없이 달릴 수 있게 되었고 마침내 하프마라톤이라는 큰 목표를 세우게 되었습니다. 전문 마라톤 코치의 도움을 받아 훈련 계획을 수립하고 본격적인 대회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십 킬로미터를 처음 완주했을 때의 성취감은 정말 대단했어요. 일 년 전만 해도 십 분 걷기도 힘들어했던 제가 말이에요. 러닝 크루 친구들도 깜짝 놀라며 축하해줬고 그때 누군가 할아버지, 하프마라톤은 어떠세요? 라고 제안했거든요. 처음에는 무모한 도전이라고 생각했지만 마라톤 코치를 만나 상담을 받아보니 충분히 가능하다는 판정을 받았어요. 코치님이 저를 위한 맞춤형 훈련 프로그램을 만들어 주셨는데 젊은 선수들과는 다른 노장만의 지혜로운 접근법이었습니다. 속도보다는 지구력, 무리한 훈련보다는 꾸준한 관리에 중점을 두었죠. 육 개월간의 체계적인 준비 과정에서 한국인 특유의 끈기와 성실함이 빛을 발했다고 생각해요. 매일매일 계획에 따라 훈련하고 기록하는 모습을 보며 젊은 러너들도 감탄을 표했습니다. 드디어 하프마라톤 대회 당일이 밝았습니다. 새벽부터 긴장과 설렘으로 잠을 이루지 못한 라민 씨는 일 년 육 개월간의 모든 준비를 떠올리며 출발선에 섰습니다. 러닝 크루 친구들과 가족들의 응원 속에서 육십육 세 노장 러너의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출발선에 섰을 때 정말 꿈 같았어요. 육십육 세에 하프마라톤에 도전한다니 일 년 반 전에 저를 생각하면 상상도 못할 일이었거든요. 주변에는 이십에서 삼십 대 젊은 러너들이 대부분이었지만 전혀 위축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출발 신호와 함께 천천히 달리기 시작했는데 관중들과 러닝 크루 친구들이 할아버지 화이팅을 외쳐주더라고요. 중간중간 힘들어서 걸음을 늦출 때마다 지난 일 년 반 동안의 기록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어요. 첫날 십 분도 못 걸었던 기억, 무릎이 아파 좌절했던 순간들, 그리고 조금씩 늘어나는 거리와 좋아지는 혈당 수치들, 그 모든 기억이 제 발걸음을 앞으로 이끌어줬습니다. 결승선이 보였을 때의 감동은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육십육 세 할아버지의 완주를 보며 많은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셨거든요. 하프마라톤 완주 후 라민 씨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정기 건강검진에서 당뇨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다는 소식을 들었고 무엇보다 삶에 대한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이제 그는 나이와 질병을 핑계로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도전의 시작점으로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완주 메달을 받았을 때의 기분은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단순히 이십일 킬로미터를 달린 게 아니라 제 인생을 다시 달린 것 같은 기분이었거든요. 그리고 한 달 후 병원에서 받은 검사 결과를 보고는 정말 눈물이 났습니다. 당뇨 수치가 정상 범위로 완전히 돌아왔더라고요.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시면서 이런 경우는 정말 드물다고 하셨어요. 지금도 러닝 크루 친구들과 함께 운동을 계속하고 있고 새로운 목표도 생겼습니다. 내년에는 풀마라톤에 도전해 보려고 해요. 나이와 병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신호일 뿐이에요. 운동과 의지만 있다면 누구든지 삶을 바꿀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게 바로 우리 한국인들의 정신 아닐까요? 어떤 역경이 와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내는 그런 끈기와 의지력 말입니다. 전 세계 어디서든 통하는 이런 정신으로 여러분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해 보세요.